안녕하세요. 호용누수탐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가구 주택이고요. 이 층에서 누수가 됐고 일 층으로 떨어지고 있었는데 오래되셨대요. 못 찾은 이유까지 이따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밑에를 봐야 되거든요. 밑에 새는 거는.
이게 피해층에 올라, 그러니까 이 층에 올라가는 거거든요. 이 층이 비어 있습니다. 아, 이거 비어 있네.
음, 여기도 싹 한번 봐야 되거든요.
어디 가세요?
새는 건 밑에 층.
아, 그래요?
밑에 층이니까 밑에 내려.
밑에 층을 봅니다.
또 여기도 좀 물 떨어지고 있는 거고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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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여기도 지금 이렇게 좀 떨어지고.
네, 여기서 떨어지고 있었고요. 이쪽, 이쪽
사장님 계세요? 네.
이렇게 떨어지고 있었고요. 요거는 이제 외벽이세요. 외벽에서 떨어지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오래됐어요. 백화현상도 있고요. 그리고 안에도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어, 여기도 불 또 나갔나 보네? 아, 아 여기, 여기, 여기.
네, 안 나갔어요.
언제부터 그랬어요?
이건 한참 됐어요.
여기는 지금 안 떨어지는 것 같은데?
여긴 말랐다가 떨어졌다, 말랐다 떨어졌다. 지금 젖어 있어요. 여기가.
아, 예. 예, 오래됐습니다. 딱 봐도 오래됐고요. 지금 천장을 다 안 찍어서 지금 요, 요 사진을 보시면 그 벽면하고 천장하고 여기가 이제 벽이고 이쪽이 천장이고 그렇습니다. 근데 심각한 건 방 안쪽에 있었었어요. 요 영상을 같이 보실게요. 여기는 계속 떨어지고 있었어요. 계속 떨어지죠. 근 한 일 초에 한 방울씩 계속 이렇게 상황 점검을 하고요. 그 다음에 검사를 바로 진행했어요. 검사를.
바늘 보시면은 여기 지금 현재는 여기 있고요.
문제?
천장 좀 빨리 돌려볼게요. 이렇게 내려가는 게 보이실 거예요.
네. 그렇지. 자가 따로 놓고 나.
다시 한번 보실게요. 제가 최초에 여기 놨고요. 이거를 좀 빠르게 이렇게 돌려보면은 떨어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압이 공기압을 넣어서 체크를 하는데 떨어지고 있죠.
지금들은 이제 그렇게 안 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여기에 걸어 놓은 거는 온수배관, 온수배관에 걸어 놨고요. 지금 보시는 여기 보일러실 바로 밑에가 아까 전에 그 하수관 쪽, 그 하수관 떨어지는 쪽, 그러니까는 그쪽이고, 요 벽돌 안쪽이 방이었어요. 어디 방이냐면 여기 방, 여기 떨어지는 방, 여기 떨어지는 방이었어요. 그래서 집 구조를 보면요, 이쪽이 대문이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올라, 계단을 올라가서 집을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그리고 최초에 들어갔던 데가 여기고, 나와서 제가 이쪽 대문으로 들어갔어요. 이쪽 대문으로 들어가서 최초 이제 봤던 데 영상이 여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서 문으로 들어가, 밑 일 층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방이 이쪽에서 이제 떨어지는 거, 영상 보신 거, 그게 여기고, 아까 여기 떨어지고 있었고요. 이거는 이제 건축 구조고요. 이 층을 보면 이쪽이 계단이고 이렇게 와서 현관으로 들어가는 구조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볼 수 있는 바운더리는 이쪽이었어요. 떨어지는 데는 여기가 한 군데가 떨어지고 있었고, 방 안쪽에는 여기가 떨어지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봤던 데는 여기하고 요쯤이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들어가서 체크했던 부분이 보일러에서 어디 배관에 이상이 있는지를 먼저 체크했고요. 그래서 알고 봤더니 온수 배관에 문제가 있었고, 이쪽에 세탁기가 자리 잡고 있었는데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매설돼 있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있었고, 색깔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는 노출로 돼 있었어요. 바깥으로 배관이 나와 있었고요. 그리고 요 안쪽으로 들어가는 배관들은 다 안에 이제 묻혀 있었던 거죠. 안 보이는. 그래서 이사가 나가 있고 장판이 걷어져 있었어요. 여기 이 부분이 장판이 되게 많이 젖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소유주분도 이쪽이 좀 의심스럽다. 그래서 여기랑 이쪽 부분을 두 군데를 까놨어요. 그리고 이쪽을 저도 처음에 누수탐지 진행할 때 이쪽을 최대한 많이 신경을 써서 봤습니다. 근데 감지는 되지 않았어요. 감지는 되지 않았고 화장실 쪽도 봤고요. 싱크대 쪽 당연히 봤겠죠. 근데 어디에도 감지는 되지 않았고 보일러실 쪽 혹시 싶어서 보일러실 쪽을 갔고요. 보일러 쪽에서 또 감지는 안 됐는데 요쯤에서 감지가 됐어요. 그래서 일 차 감지 누수 탐지가 됐고 이 차적으로 이제 그 확정을 져야 되는데 이쪽에서 이제 제가 확정을 짓고 깨기 시작한 거죠. 이렇게 깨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봤더니 주름관으로 지금 문제되는 배관이 요 배관이에요. 요 배관. 요거는 아니고요. 요 배관에서 문제가 됐고 제가 최초로 이제 확정을 지은 부분은 여기였습니다. 여기. 요 부분. 요 부분이어서 깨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배관이 보였고 이게 두 군데가 문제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여기 지금 붓대고 있는 부분하고 또 다른 하나는 요 밑에, 요 배관 요 밑에가 문제가 됐었었어요. 처음에는 이제 그 조인 부분이 잘못된 줄 알았는데 두 군데 다 문제가 됐더라고요. 뭐 맞아 보실게요.
그 정도예요.
음.
요, 요로 이제 계속 뿜어져 나온 거죠.
그렇지.
그리고 그 옆에
네, 보일러가.
그 동영상을 나한테 하나 좀 보내주세요.
이 정도예요.
여기가 발견됐고요. 그 다음에 소리 났던 데는 여기였어요. 요 밑에, 밑에서 발견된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수리를 해 드렸고요. 지금 여기가 들떠 있었기 때문에 이 배관 자체가 얘를 누르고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 밑으로 지나가도 된다 생각돼서 이렇게 놓은 거예요. <clears throat> 그렇지 않았으면 여기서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그냥 직선으로 가는 게 좋다 생각해서 이렇게 놨고요. 올리진 않았어요. 일부러 안 올린 거예요. 이쪽이 부하가 안 걸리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clears throat> 왜 다른 분들이 와서 못 찾았냐면 이쪽만 검색을 했어요. 이쪽 주로 여기, 여기, 그 다음에 방, 요렇게만 누수 탐지를 진행했던 거죠. 그 다음에 화장실. 그러니까 요 근처에는 못 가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탐지에 실패할 수 있었다는 거죠. 여기는 몇 군데 까놓은 게 보이고 여기도 몇 군데 까놨어요. 한 군데. 그래서 실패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이쪽에서 감지가 돼서 여기를 깠기 때문에 성공을 하게 된 거죠. 마무리는 이렇게 해드렸고요. 다시 이제 이 베란다였거든요. 베란다였기 때문에 미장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래된 누수, 누수를 잡았어요. 여기도 어, 이렇게 오랫동안 못 잡고 있으니까 주위 분들한테 좀 여쭤봤나 봐요. 이야기가 나왔고, 그래서 이제 한 달 전에 제가 해드린 곳 그 집에서 여기 다른 사람이 못 잡았는데 잡았다고 한번 연락해 보라고 해서 연락이 됐고, 이거 일주일 전부터 이제 저하고 스케줄을 조정해서 진행했던 거였어요. 꼭 좀 와달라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저도 못 잡았으면 좀 그랬을 텐데 다행히 잡았습니다. 여기는 다가구 주택이고요. 다가구 주택 누수탐지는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